大家好，你们学习怎么样？我很想帮你们进步很快。 보통 우리나라에서는 중국어 이런 말, 중국어 하면은 중국어라고 하는데 중문 이래야지만 中文 아니면 汉语 이렇게 해야지 중국어라고 얘기하는데 우리식대로 중국어 이거 하는 건 대만식이거든요. 그래서 중국 사람들한테 중국어 이렇게 얘기하려면 汉语래요. 그래서 그런 말 하잖아요. 你说的汉语怎么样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学多长时间学汉语 이렇게 하거든요. 이번 시간에는 방향보어를 할 건데요. 방향보어는 지난 시간에는 결과보어 했잖아요. 그래서 동사 뒤에 이제 보어라는 것이 동사 뒤에 붙어서 그 의미를 보충 설명하는 것이다 이렇게 했는데 거기에 이제 결과 어떤 그 동작을 해서 결과가 나온 거는 결과보어고, 그다음에 이거는 말 그대로 방향보어라서 주로 이제 来하고 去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来가 去나 이렇게 한 글자로 돼서 한 거는 단순 방향 보어라고 하고요. 그다음에 그 上来, 下去 뭐 이런 식으로 두 개 이렇게 단어로 되어서 붙어 있는 거는 복합 방향 보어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그 동사 뒤에 붙어서 그 동작의 진행 방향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래서 上课了 그러면은 上课了 수업이 시작되었어. 快 빨리 부사 이게 进이 저기 저거 동사잖아요. 그래서 快进 빨리 들어가 来吧快进来吧 이러면은 빨리 들어와 이 뜻인데 이렇게 했을 때 여러분 快进来吧进은 들어가다라는 잖아요. 来 들어 来는 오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방향 상황이 어떤 것 같으세요? 내가 여기 있는데 밖에 있는 사람들 안으로 들어오는 것처럼 들리잖아요. 그래서 快进来吧 빨리 들어와. 그다음에 他不在家他不在家 집에 없어. 出는 나가다 이런 뜻이잖아요. 去는 가다잖아요. 出去了. 그러면 상황이 어때요? 아, 내가 여기 집에 있는데 집에 있는 사람이 밖으로 나갔구나 이런 상황이 상상이 되시죠. 그 방향보어는 그렇게 어떤 방향 나가다 들어오다 그런 위 아래 이런 뜻으로 많이 쓰이거든요. 주로 이제 来하고 去가 붙어서 되는 건데 他不在家出去了 밖으로 나갔어. 말이 快下来下来.
그리고 제가 지금 下来 이렇게 해서 하면은 이성처럼 들리는데 사실은 이게 이제 来가 원래는 이성이지만 이렇게 보어로 뒤에 가서 붙을 때는 이게 경성이 돼요. 进来, 进来 이렇게 얘기를 해요. 进来,出去 이것도 원래 去잖아요. 그죠? 去 사성인데 여기는 出去 그냥 出去了. 여기도 快下来,下来 이렇게 얘기하면 말이 빨리 내려와 이 뜻이에요. 下来, 下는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다는 뜻이잖아요. 아래로 내려오다. 快下来 그러면 이건 뭐예요? 아래층에서 위층에 있는 마리를 내려오라 이런 뜻으로 상상이 되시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你快下楼来吧.下楼는 이거는 이제 건물이라는 뜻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위층에서 너 위층에서 빨리 내려와 봐. 그러니까 下来 이것도 상황은 나는 아래층에 있고 이 니는 너는 위층에 있나 봐요. 그죠? 你快 빨리 내려와 봐. 내려와. 이거는 吧가 이게 명령형도 쓰고 청유형도 쓰고 뭐 의문형도 쓰이는데 여기서는 명령형이죠. 你快下楼吧. 니 빨리 내려와 봐. 이렇게 上课了 수업이 시작되어서 老师 老师 그러니까 선생님이 进 여기는 进来인데 进来 안에 教室가 들어가 있죠. 老师进教室来了. 요것도 외워두셔야 돼요. 외워두세요. 이거를 문법적으로 따져서 내가 필요할 때 써먹겠다 그거는 잘 안 돼. 말은 회화는 항상 이렇게 저기 막 외워서 그냥 툭툭툭 튀어나오게 하셔야지 돼요. 上课 왜 그러냐 이렇게 따지기 전에 上课了老师进教室来了. 수업이 시작되었다. 선생님은 교실로 들어오셨다. 이거는 이제 학생들 입장에서 본 얘기가 되겠죠. 이제 학생들이 교실 안에 있는데 수업이 시작되니까 선생님이 교실로 들어왔다. 이렇게 얘기 되는 거죠. 他到上海去了.到去가 돼요. 이게 到 상하이는 그 상해라는 지명이잖아요. 他到上海去了.到는 어디 어디에 가다, 뭐 어디 어디 이런 뜻도 있어요. 원래는 到가 도착하다 이런 하는 뜻이 있는데 아까처럼 买到 이렇게 하면은 이제 买到 이렇게 하면은 사는 것을 뭐 됐다 이렇게도 쓰지만 여기서는 到去 그러면은 가다. 그는 상해로 갔다. 他回宿舍去了. 回去는 그러니까 来는 내 쪽으로 오는 느낌이 있고 去는 나로부터 멀어지는 느낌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回宿舍去 그러니까 그는 기숙사로 돌아갔어. 그러니까 기숙사로 다시 그러니까 뭐 우리나라식으로 얘기하면은 뭐 집에 잠깐 와거나 아니면은 낮에 시내 나왔는데 기숙사로 돌아갔다 이렇게 他回宿舍去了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요거에서 얘기하는 거는 뭐냐면 동사 방향보어 문장에서 장소를 나타내는 목적어가 올 경우에는 이 목적어가 반드시 이렇게 그 동사와 보어 사이에 들어간다는 뜻이에요. 下楼来, 下楼 이 건물 이 뜻이 교실로 들어오고, 그 다음에 상에 이게 그 장소가 들어갔잖아요. 이렇게 할 때는 이 동사와 보어 사이에 지명이 장소가 들어간다. 여기에서는 그 문장을 얘기하는 거니까 그걸 좀 알아두시면 돼요, 여러분들께서는. 그리고 이제 他想带照相机去 이렇게 이것도 나는 想 뭐뭐 하고 싶다. 带는 몸에 지닌다라는 뜻에 가지다라는 뜻이라 그랬죠. 照相机는 사진기, 带去는 가져가다 이 뜻이잖아요. 나는 사진기를 가져가고 싶다. 그 다음에 他没买 부정사는 이렇게 동사 앞에 붙는다 했잖아요. 没买 이것도 买来 해서 买来가 원래는 어떻게 되는 거죠? 买来가 하면은 그 사오다 이런 뜻이잖아요. 나는 사과를 사오지 못했다. 그 뜻이에요. 나는 사과를 사오지 않았다. 여기는 我带来了一个照相机 이러면은 아, 带去了我带去了一个照相机 나는 카메라 한 대를 가지고 간다, 가져갔다. 뭐 이렇게 他买来 사왔다. 一斤苹果 그는 사과 한 근을 사왔다 이런 뜻인데요. 아까는 여기 苹果买苹果来에서 여기 들어갔잖아요, 중간에. 여기는 买了 이거 두 개 다 된다는 뜻인데요. 장소를 나타내지 않는 일반 목적어는 동사와 보어의 사이에 놓을 수도 있고, 이렇게 동사와 보어 사이에 놓을 수도 있고, 보어의 뒤에 놓을 수도 있다. 이게 좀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장소일 때는 반드시 동사와 보어 사이에 그 지명이 들어가지만 일반 목적어일 때는 동사와 목적어 혹은 그러니까 그 보어 뒤에 붙을 수도 있다 이런 얘기예요.
일반적으로 동작이 아직 실현되지 않았을 경우에는 来去 앞에 오고 이미 실현된 동작일 경우는 来去 뒤에 온다. 이렇게 아시면 돼요. 요거는 이게 上来,下来,进来,出来,上去,下去,进去,出去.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来하고 去는 경성이에요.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들리는지 잘 모르겠어요. 上来,下来,进来,出来,上去,下去,进去,出去. 이거는 두 글자로 되어 있는 복합 방향 보어인데요. 요거는 제가 여기다 써놓은 것처럼 上来는 올라오다. 그러니까 이 말하는 사람이 위에 있고 이 행동을 하는 사람은 아래에 있는 것 같아요. 上来, 下来는 또 뭐죠? 下来는 그럼 뭐예요? 나는 여기에 있고 그 상대가 위에서 내려오는 거죠. 下来. 进来는 뭐예요? 내가 여기 안에 있고 밖에서부터 들어오는 거예요. 지금 进来, 出来. 나는 밖에 있는데 그 행동하는 사람은 안에 있는 거죠. 이게 出来 하면은 이렇게 밖으로 나오는 것 같은 느낌이 있는 거고, 进来는 이렇게 들어가는 느낌, 下来는 내려오는 느낌, 上来는 이제 올라가는 느낌이고, 이거는 이제 올라오는 거고, 上去 그러면 뭐예요? 上은 위로 가다잖아. 그러니까 올라가다. 이거는 그럼 뭐예요? 나는 아래에 있고 이 행동하는 사람은 이렇게 그 위로 올라가는 거죠. 下去는 거꾸로 반대로 下는 아래로, 아래고 가다, 아래로 가다. 그러니까 나는 위층에 있고 그 사람은 이제 아래층으로 내려가다. 이제 进去도 마찬가지죠. 进去 이거는 들어가다, 出去 나가다, 他出去了 다 나가다, 他进去 그러면 아 들어갔다, 进去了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回来,过来,起来,开来. 보통 이제 起来까지는 이제 얘기들을 많이 해요. 근데 요즘은 이제 开来,开去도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回来, 回来는 이렇게 돌아, 回가 뭐야? 이렇게 돌아가, 이렇게 귀가하다 이렇게 하는 그거잖아요. 그래서 回来 돌아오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서울에를 갔는데 뭐 고향으로 돌아온다든가 어디 외국을 갔는데 다시 온다든가 回来,回去 그러면 돌아서 가다, 回去 돌아갔다. 그 다음에 이 过는 지나가다라는 뜻이잖아요. 过去 그러면 과거라는 뜻도 있지만 过 하면 이게 지나가다라는 뜻이거든요. 이거 过来니까 지나서 오다. 그러면 저쪽에서부터 왠지 모르게 먼 곳에서 이렇게 내 쪽으로 오는 것 같은, 뭐를 지나서 오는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이거는 过来,过去, 过去도 이거는 지나서 가다.
그 다음에 起, 起 이것도 이제 방향, 복합 방향 보어에 많이 쓰이는 건데 起가라는데 起는 일어나다라는 뜻이잖아요. 来 일어나서 오다. 그러니까 결국은 일어나다. 그러니까 起, 去는 없어요. 起去는 없고 开来는 뭐 운전해 오다, 开去 운전해 가다 이런 뜻인 거예요. 그래서 복합 방향 보어에는 上, 下, 进, 去, 出, 回, 过, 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에서 来, 去가 붙어서 그 문장 뒤에 쓰이는 게 복합 방향보어예요. 예문을 보면 他从教室处走出来，走는 걷다. 他从은 무엇으로부터 教室 교실로부터 走出来了 走는 걸어서 나왔다. 그는 교실로부터 걸어 나왔다. 밖에서 기다리는데 교실에서 걸어 나왔다. 상상이 되시죠? 他想 그는 하고 싶다. 买些 이 些는 동사 뒤에서부터 동사가 이렇게 좀 한 개가 아니라 여러 개 복수형인 뜻인 买些 좀 사고 싶다. 东西 물건들을 좀 사서 寄回去 붙여주고 싶다 이 뜻이에요. 看见老师进来,老师 선생님이 들어오는 걸 看见은 보다. 이거는 결과 보어도 되는 거잖아요. 见,看见 보다, 看到도 되겠죠 이게. 看见老师进来，同学们，同学们 이게 们을 붙으면 복수형이 되는 거잖아요. 同学们都站起来，站起来，站起来 일어섰다. 모두 일어서기 시작했다. 모두 일어섰다. 이렇게 되는 거죠. 那些书 이 些가 뭐라 그랬어요? 복수형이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那些 그거 그 책들 이렇게 되는 거예요. 那些书 이게 책에 대한 복수는 이렇게 쓰는 거예요. 那些书都寄回国去了 모두 본국으로 보내졌다, 보냈다, 되돌려 보냈다. 上课了 수업이 시작되었다. 老师走进教室来了 이거는 조금 전에도 했던 거 그거죠. 그 다음에 또 他们把东西 그들은 물건들을 搬过来了. 搬은 이사하다라는 뜻이거든요. 옮기다라는 뜻도 있어요. 他们把东西搬过来了. 물건들을 옮겨왔다. 他们把东西搬上去了.搬上 물건을 올려왔다, 올려갔다. 그런 뜻이에요. 이거는. 他们把东西搬进来了.搬进来了는 그 물건들을 안으로 가지고 왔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방향보어는 단순 방향보어, 복합 방향보어 모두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복합 방향보어가 조금 좀 많거든요. 그래서 요거 지금 제가 좀 더 추가하려고 그러는 건데요. 跑 뛰다, 走 걷다, 送 보내다, 搬 이사하다, 옮기다. 搬家 그러면 이사하다거든요. 搬은 옮기다, 站 이거는 저기 뭐야 이렇게 그 멈추다. 그러니까 寄는 보내다, 拿는 갖다 그래서 拿出去,拿出来 뭐 이렇게 많이 쓰거든요. 搬过去,搬出来 이렇게 또 많이 쓰고. 그래서 여기 他把钱, 他 그녀는 把钱拿出来了, 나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집다 이런 의미가 있는 거거든요. 나가 出는 이제 밖으로 出来 꺼내다. 그러니까 이게 이 拿出来는 出来는 안에서 밖으로 나오는 느낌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이제 돈을 꺼내다, 그러니까 지갑 속에서 꺼내는 것 같은 他把拿出来 이렇게 할 때 그 돈을 써요. 그녀는 돈을 꺼냈다. 안에서 밖으로 꺼내 나올 때는 이 拿出来라는 걸 써요. 他把快递寄过来了. 그녀는 그 소포를, 그러니까 물건 보내는 거 요즘 말로 택배라고 많이 하는데, 그녀는 택배를 붙여왔다. 过来 지나서 오다, 寄 붙이다, 寄过来 그러면 붙여오다, 택배를 보내왔다, 택배를 붙여왔다. 他把快递送过去了 택배를 보냈다. 그러니까 이거는 택배를 받는 거고 이건 택배를 보내는 거잖아요. 그래서 복합방향 보어는 사실 아까 제가 그냥 간단히 설명을 했는데, 이 복합방향에서 上, 下, 进, 出, 回, 过, 去, 이 开 이게 요거는 开来도이지만 그 예를 들어서 북경역에 갔는데 하얼빈 가는 기차잔에 뭐라고 썼냐면은 开往 하얼빈 이렇게 开往이라는 말도 쓰거든요. 往 그러니까 이렇게 가다 방향에서 그럴 때도 이 开往을 쓰고 开来开去 쓰는데 起来는 이렇게 뭔가 일어나다 이렇게 할 때 이거 起来 쓰는 거고, 过来는 이 느낌이 좀 있어야지 돼요. 过来는 그 원래 过가 지나가다라는 뜻이잖아요. 过来 그러면 지나오다, 내 쪽으로 오다. 그러니까 이 복합방향보어에서 이 来가 붙으면 내 쪽으로 오는 걸로 진행이 되는 거고, 去는 내 쪽에서 멀어져 가는 쪽으로 진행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앞에, 그러니까 去는 가다라는 뜻이니까 나한테서 떨어져 나가다, 멀어지다라는 의미가 있는 거고, 来는 오다니까 나하고 근접해지는 거고 내 쪽으로 일이 진행되는 방향으로 되는 방향 보거든요. 그래서 过来 그러면 내 쪽으로 오다, 지나서 오다, 나한테 오다, 오다, 지나오다. 过去 그러면 지나가다, 가다, 가서 저쪽으로 가다. 回去도 마찬가지예요. 回는 원래 回가 되돌아가다 이런 뜻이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거 回去 그러면은 돌아서 가다, 그러니까 나한테서 멀어져 가는 거죠. 근데 回来는 가서 나한테 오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出来出去 이거 많이 쓰는데요. 이게 급할 때는 进来, 进去,出去,出来 이게 의미가 좀 이렇게 좀 혼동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천천히 그냥 그러니까 来는 나한테 오는 쪽, 去는 가는 쪽, 出来 그러면은 마치 느낌이 안에서 밖으로 나오는 느낌이 있을 땐 出来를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出去는 안에서 밖으로 나가는 의미가 있을 때는 出去 쓰는 거예요. 拿出去 그러면은 가지고 나가다, 拿出来 그러면 이것처럼 拿出来 하면은 이것처럼 안에서 밖으로 나오는 느낌이 드는데, 뭐 조그만 가방에서 나오는 것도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큰 뭐 집에서 나오는 것도 出来 이런 식으로 되는 거겠죠. 그 다음에 进来는 말하면 进은 이렇게 들어가다잖아요. 来 그러니까 들어서 들어오다, 그러니까 들어오다, 누군가가 들어오다 이런 뜻이 할 때 进来 쓰는 거고, 进去는 들어가는데 나간다 그러니까 내가 그 사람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를 보는 그런 형상일 때는 进去를 쓰는 거죠. 下来는 뭐예요? 下来는 下가 아래고 来가 오다니까 나는 아래에 있고 그 상대는 위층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는 下来.快下来吧. 그러니까 빨리 내려와 이렇게 快下去 그러면 빨리 내려가 이렇게. 快 그러니까 똑같이 快를 붙였을 때 快下来 하면은 빨리 내려와 이렇게 해서 나 있는 쪽으로 오게 독촉을 하는 거고, 快下去 그러면 이렇게 떠밀려서 내쫓는 것 같은 느낌 들잖아요. 그래서 빨리 내려가 이렇게 할 때는 快下去,下去 이렇게 되고, 上来는 마찬가지죠. 上来 올라와 이런 뜻이죠. 上来는 上去는 내려가 이런 뜻이죠. 아니 이거 올라가. 그러니까 上来는 올라오다, 올라오는 거니까 내가 위층에 있고 상대방이 아래층에서 올라올 때 上来上来 이렇게 하니까 빨리 올라와 올라와 이렇게 되니까 上去는 올라가 올라가니까 여기서 위쪽으로 올려 보낼 때는 上去라는 말을 써요. 그래서 이거 복합방향보를 옆에다 놓으시고 그냥 천천히 이거를 자세히 알아두시면 많이 쓰이는데 편해요. 말을 할 때. 오늘은 수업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을 드리려고는 하는데 수업하는 정도가 어떤지 궁금합니다. 중국어는 방법이 없어요. 천천히 꾸준히 열심히 하시다 보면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게 공부를 한다는 게 여러분들 很了不起, 了不起 그 말이 뭐냐면 여러분들 정말 대단하신다 이 뜻이에요. 那大家辛苦了，再见。